다음 절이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그러니까 이제 아까 시편 13편에서는 내가 당하는 고통에 대해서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갖고 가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나보고 이걸 해결하라 그럽니까? 하나님 외에 누가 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해서 하나 더 갑니다. 나는 뭡니까? 내가 뭐길래 그러십니까? 하나님이 잘못할 리가 없고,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대해서 흔드십니다. 나를 흔들고 윽박지르고 나를 고통과 공포 속으로 몰아넣으시는데 내가 도대체 무슨 가치가 있길래 하나님이 이러시는가 이거죠. 하나님이 내 도움이 필요합니까? 내가 무슨 다른 무슨 이유로 하나님 앞에 쓸모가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왜 애를 쓰십니까? 이렇게 오죠. 내가 무엇이길래? 그리고 내 인생이 무엇길래 내 인생에 이렇게 늘 고민할 거리를 만드십니까? 하나님, 내가 순하게 사는 꼴을 못 보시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고 나는 뭡니까? 여기에 들어와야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까 서두에 얘기한 것 같이 순진하고 진실하다는 말로 다 떼어버리고 회개하는 걸로 떼어버리는 것과는 얘기가 다르죠. 더 들어가야죠. 하나님이 더 가자 그러시니까. 우리는 밤낮 이 예화를, 예화가 아니죠. 이 사건을 오해하는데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비켜주옵소서. 그 흐르는 땀이 땅에 떨어지는 피 같더라 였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지극함으로만 풀고 말아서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를 왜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셨는가 이러죠. 예수님마저도 이 정도면 되지 않았습니까? 꼭 십자가까지 가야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시죠. 가자. 여러분, 더 가야 됩니다. 그것이 그 아들을 주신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를 향하여 우리 인생과 우리의 운명에 대하여 하나님이 가지신 성실하고 복되고 영광된 하나님의 뜻입니다. 정치사를 보면 제일 뿔따구가 나는 게 뭐냐? 과거를 유익하게 써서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죠. 왜 자꾸 과거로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성경을 보고 과거로 돌아가서 모세가 얼마나 훌륭한가, 르호보암 얼마나 무능했는가, 이렇게 하고 성경을 닫으면 안 되죠. 이 역사들이 우리를 위하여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보단 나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죠? 우리에겐 아직 현실이 있고 아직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더 나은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지금 겪는 이 상황에서 코로나가 종식돼야지 이에 목을 매지 마시고, 코로나 상황에서는 어떻게 살래? 네가 신자로서의 책임은 뭐야? 이 물음에 답하셔야죠. 더 많이 전화하시고, 더 인내하시고, 더 넉넉하시고, 책임 있게 사는 게 뭔지 더 깊어지고, 그래서 코로나가 종식되면 마치 태평양을 건너온 것 같이 더 나은 미래와 더 나은 약속 속에 들어가야 될 것 아닙니까? 어디에다 책임을 떠넘길 수 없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교육, 국방 이런 데 넘기지 마시고, 여러분 각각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는 말씀 앞에 자기의 인생을 놓는 귀한 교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